자, 이번 시간에는 섬길사입니다. 사람인변 선비사자죠. 사람들은 훌륭한 선비를 섬기게 되겠죠. 과거에는 일반 서민들은 한글을 모르는 사람이 굉장히 많았습니다. 더더욱 한자는 더더욱 모르겠죠. 선비는 많은 것을 앞서가죠. 지식이 많기 때문에. 그 다음 맡길임입니다. 맡길임 사람인이죠. 사람에게 맡긴다는 얘기입니다. 사람을 강조한 글자다. 일천천입니다. 일천천. 사람인변의 일천천이죠. 똑같이 일천천이지만 이 일천천은 숫자에 많이 씁니다. 거래상 위조 방지를 위해서요. 일천천은 변형을 할 수 있지만 사람인변을 집어넣게 되면 글자가 다소 복잡해지기 때문에 변형하기